이슈뉴스, TEN 현장, 돌아온, 으라차차 와이키키 이, 월화를 책임질 편안한 웃음, 즐겨주세요. 텐아시아 는 김하진 기자. JTBC 으라차차 와이키키 이 제작 발표회에 참석한 배우 신현수, 왼쪽부터, 이이경, 김예원, 안소희, 문가영, 김선호. 사진는 이승현 기자 lsh 팔십칠 골뱅이, 월화를 책임지겠습니다. 배우 이이경의 포부다. 이십오일 오후 두 시 서울 여의도동 콘래드 호텔에서 열린 JTBC 새 월화 드라마 으라차차 와이키키 이, 극본 김기호, 송지은, 송미소, 서동범, 연출 이창민의 제작 발표회에서 편안하게 봐주시길 바란다 면서 활짝 웃었다. 지난해 이월에서 사월까지 방송된 으라차차 와이키키는 유쾌한 웃음과 청춘의 현실을 짚어내며 공감을 얻었다. 이번 두 번째 시즌 역시 청춘들의 극한 생존기를 담아내며 웃음을 선사할 예정이다. 게스트하우스 와이키키에 다시 모여든 청춘들의 우정과 사랑, 꿈을 위한 도전을 그린다. 시즌 원에서도 활약한 이준기 역의 이이경을 비롯해 가수 지망생 차우식 역을 맡은 김선호, 프로야구 이 군 선수 국기봉 역의 신현수가 뭉쳤다. 여기에 온실 속 화초처럼 자란 철부지 한수연 역의 문가영, 생활력 강한 김정은 역의 안소희, 차우식의 친누나이자 요리사 차유리 역의 김예원도 힘을 보탠다. 이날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처음 방송된다. 이창민 피디는 시즌 원이라는 비교 대상이 생겨서 부담이 크다. 비교보다 시즌 투 자체로 즐겨주시면 좋겠다. 면서 남을 웃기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작품을 만들겠다. 고 힘줘 말했다. 이이경 역시 코믹극이라고 해서 빠르고 쉽게 만드는 게 아니다. 더 정교하고 섬세하게 촬영 중이라며 그렇지만 시청자들은 편안하게 봐주시면 좋겠다. 고 했다. 이이경은 시즌 원에 이어 시즌 투까지 출연하는 유일한 배우다. 그는 시즌 원 때 유작인 것처럼 열심히 하겠다고 말한 건 그만큼 망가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마음이었다. 시즌 투는 연기할 때 적절한 선을 지키기 위해 애썼다. 감독님과도 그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나눴다. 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과장하면 지나치게 웃기기 위한 것처럼 보일 것 같고 그렇다고 힘을 빼면 이전의 느낌이 없어질 것 같아서 균형 조절에 신경을 많이 썼다. 고 강조했다. 이창민 피디는 이이경을 다시 캐스팅한 이유를 묻자 으라차차 와이키키는 이이경이라고 답했다. 이어 이이경과 대화하면서 고교동창생과 첫 사랑 이야기를 다루자는 이야기가 나왔다. 같이 하고 싶은 동생 같은 배우여서 별다른 고민 없이 이이경을 섭외했다. 고 밝혔다. 그룹 원더걸스 출신 배우 안소희의 출연도 이목을 끈다. 이창민 피디는 작품에 신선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섭외했다. 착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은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었다. 고 말했다. 안소희는 오랜만에 드라마에 출연하게 돼 긴장되고 걱정도 크다. 그럴 때마다 감독, 작가님이 많은 이야기를 해주신다. 대본 연습도 많이 하고 리허설도 정확하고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쓰면서 한다. 고 설명했다. 아울러 좋은 연기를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기대해달라. 고 덧붙였다. 극중 무명의 아이돌 그룹 출신으로 가수를 꿈꾸는 차우식을 연기하는 김선호는 노래를 잘하는 배우는 아니지만 열심히 불렀다. 있는 그대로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 드리려고 한다. 며 환하게 웃었다. 이어 찍으면서 기억에 남는 장면에 대해 상의 탈의는 기본이다. 운동도 열심히 했다. 며 극중 아이돌 그룹으로 활동할 때 입었던 옷을 입을 때 처음에는 내가 뭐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욕심을 낼 정도 라고 답했다. 으라차차 와이키키 이 출연 배우 들은 시청률 공약도 내걸었다.